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스태츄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포이즌 아이비입니다. 포이즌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배트맨에서 나오는 매력적인 여성 빌런인데요. 사이드쇼에서는 과거에 포이즌 아이비를 두 가지 버전으로 해가지고 발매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 statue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표현이 돼가지고 지금도 인기가 있는 스태츄들 중 하나인데요. 과연 사이드쇼에서 새롭게 해석한 포이즌 아이비의 모습은 어떨지 한번 빠르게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이즌 아이비가 예전 과거에 나왔을 때 색깔놀이로 해가지고 하나는 초록색, 하나는 살색으로 해가지고 발매가 돼줬어요. 저도 두 개 다 소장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이쁘고 육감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스태츄였죠. 이번에 나온 스태츄도 매력적으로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포이즌 아이비의 아트 박스입니다. 쿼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쇼의 추세대로 스태츄의 모양을 그대로 담아줬는데요. 제가 앞서서 상당히 포이즌 아이비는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 이거를 어떻게 말씀... 과연 실물도 이런 느낌일지 빠르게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이즌 아이비의 구성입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이스의 첫 인상은 베이스 자체는 생각보다 무겁진 않지만 면적은 상당히 넓게 표현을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이비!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진에서 보던 것보다는 좀 더 비율은 괜찮아 보입니다. 도색도 준수하게 잘 나와준 것 같고요. 근육의 표현도 섬세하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나뭇잎 표현이나 잎사귀 표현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아쉬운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구멍이 네 개가 있는데 아이비는 중앙에 있는 구멍에다가 조심스럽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베이스 파츠들인데요. 이 베이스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 밑부분에 색칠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이 색깔에 맞게 껴주시면 돼요. 아, 이 아이비가 가장 늦게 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일단 이 잎사귀를 먼저 끼고 다음에 아이비를 껴주셔야 됩니다. 아니, 설명서가 없으니까 이렇게 두 번 일하게 되죠. 일단 베이스 파츠부터 빨리 껴볼게요. 이 베이스 파츠도 첫 번째 베이스 파츠와 동일하게 굉장히 섬세한 돌기 모양과 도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검은색이죠?
이 검은색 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베이스 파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금색이죠? 여기 금색 색깔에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비. 오, 이거 서로 달 것 같아가지고 좀 조심스럽죠? 딱 맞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살짝 뺐다 꼈다 하면은 여기에 좀 데미지가 입을 것 같기는 한데, 자주 뺐다 꼈다만 안 하면은 그렇게 크게 데미지를 입을 것 같진 않죠? 이번 포이즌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일반 헤드와 익스 헤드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일반 헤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헤드 같은 경우에는 도색도 준수하고요. 그리고 머릿결 표현도 지금까지 봐왔던 사이드쇼 여성 캐릭터 중에서 가장 좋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꽃무늬 모양 표현도 좋고요. 특히 이 부분에 대한 입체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꽃 표현이랑 머리가 쓸려 내려가는 이런 표현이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오, 이거는 기대 이상인데요. 그리고 얼굴 표정이나 도색도 상당히 준수하게 잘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는 굉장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죠? 이번 아이비 포징 같은 경우에는 설현의 그 트레이드 마크 같은 포징과 굉장히 유사하죠. 제가 맨 처음에 프로토타입을 봤을 때 이 아이비가 굉장히 육덕스럽고 약간 좀 펑퍼짐한 모습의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본 아이비는 그런 느낌은 들지가 않네요. 약간 자세에서 이렇게 옆라인을 잡았을 때는 굉장히 통통하고 짧은 듯한 그런 기분이 나는데, 제가 실제로 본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엔 익스 헤드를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아이비의 익스 헤드입니다. 아, 이 익스 헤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뭔가 아줌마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굉장히 보여주고 있죠. 헤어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반이 더 마음에 들어요. 이 익스 헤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지금까지 보여줬던 사이드쇼 여성 캐릭터의 헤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일반 헤드와 익스 헤드의 비교인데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얼굴 모양이 좀 많이 틀려진 모습이죠. 저는 익스로 구매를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일반 헤드가 더 마음에 듭니다. 이런 꽃 표현부터 해가지고 뭔가 좀 세심하고 아이비스러운 모습은 일반 헤드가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번 익스 헤드도 껴볼게요. 자, 익스 헤드를 낀 아이비의 모습인데요. 저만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익스 헤드보다는 일반 헤드가 좀 더 분위기도 그렇고 이 아이비에 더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익스 헤드는 <laughs> 좀 뭔가 취향을 많이 탈 것 같아요. 저는 익스로 구매를 했지만 일반 헤드로 디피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포이즌 아이비를 완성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살펴보시면요, 이 베이스의 무게는 많이 나가지는 않지만 이 면적이 넓어가지고 좀 더 안정감 있게 디피를 해둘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돌에서 이제 식물의 뿌리가 박혀있는 그런 걸 표현해 줬는데 이 식물 뿌리에 대한 표현은 상당히 좋아요. 표현은 좋은데 그 도색이 살짝 좀 부족한 감이 듭니다. 좀 도색이 좀 불확실성하게 됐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 뭔 개소리야!
너무 경계선이 애매모호하게 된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옅고 입체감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조형 자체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은데 도색에서 살짝 부족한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돌 표현은 지금까지 봐왔던 sideshow 그런 돌 표현과 비슷한데 그나마 이번 돌 표현은 많이 선방을 해준 느낌입니다. 이런 식으로만 돌 표현을 잘해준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뿌리의 표현은 좀 아쉽지만 그 위에 올라와 있는 이 잎사귀 표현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 돌기에 대한 표현이나 이 잎사귀에 나오는 이런 도색의 느낌이 굉장히 조화가 잘 되고요. 이런 돌기들도 상당히 뭉개질 법한데 뭉개진 모습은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 끝으로 갈수록 좀 더 이렇게 진해지는 도색감도 좋고요. 이게 의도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 살짝 아이비의 손가락이 이 잎사귀를 쓰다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런 포인트가 또 나쁘지는 않네요. 이 잎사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혐오스럽게 보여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혐오스럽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막 피 같은 거, 징그러운 거 이런 거를 좋아하질 않아 가지고 뭐 에일리언 뭐 이런 거는 구입을 안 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상당히 베이스 자체는 깔끔하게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이비를 보시면요, 이 아이비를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뿌리 모양으로 이렇게 감아줬는데요. 살짝 이 부분이 아쉬워요. 이 뿌리의 도색 자체가 너무 입체감 없이 대강된 느낌이에요. 이 정도로만 표현해줬어도 괜찮았을 텐데 너무 옅고요. 그리고 뿌리와 뿌리 사이의 경계가 되게 애매모호합니다. 굉장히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죠. 전혀 도색의 입체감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 아이비와 이 뿌리의 경계선도 보시면요, 상당히 조잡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죠. 하지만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이 여성 조형은 큰 문제없이 이쁘게 잘 나와줬고요. 제가 초기에 생각했던 그런 육덕지고 아줌마스러운 모습의 아이비까지는 아니었어요. 물론 이 헤드는 좀 아줌마스럽긴 해요. 근데 뚱뚱하고 굉장히 비율이 안 좋은 그런 아이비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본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이런 섬세한 근육 표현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성스러운 몸매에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의 아이비를 보여주는 거죠.
이 아이비에 대한 도색은 크게 불만이 없는데 이 아이비를 감싸고 있는 이 식물 줄기의 표현들은 굉장히 많이 아쉽습니다. 조형으로서 줄기를 몸에 표현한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도색 자체가 너무 조잡스러워요. 너무 조잡스럽고 이런 잎사귀 표현 같은 것들이 이게 무슨 용, 용 비닐인지 식물인지 구별할 수가 없어요. 이 식물 표현은 정말 상당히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헤드 표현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줬고요. 살짝 아줌마스러운 그런 이목구비만 아니었으면 좀 더 괜찮았을 텐데 약간 피오나 공주 그런 느낌이 많이 나죠? 하지만 이 일반 헤드의 아이비 머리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런 풀잎이나 이런 줄기 모양을 이 머리에 나와 있는 꽃 표현만큼만 해줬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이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디피를 이렇게 두시면은 이 아이비의 매력을 다 끌어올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딱 여기서 봤을 때 아이비가 좀 더 많이 이쁠 것 같습니다. 사이드쇼 구작 포이즌 아이비와 사이드쇼 신작 포이즌 아이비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어떠세요? 정말 뭔가 느낌이 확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신작의 나뭇잎 표현과 구작의 나뭇잎 표현이에요. 어떤 게 더 괜찮아 보이세요? 저는 구작이 좀 더 표현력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거는 개인의 취향차가 있겠지만은 실제로 두 스태츄를 비교해본 저로서는 이 구작에 좀 더 끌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살색으로 표현된 포이즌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매혹적이죠. 진짜 왜 사람들이 신작이 나왔을 때 어? 이거는 좀 이라고 생각이 들었는지 좀 이해가 되세요? 구작이 이랬거든요. 구작에서 포이즌 아이비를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신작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어... 이거를 뭐라고 말해야 되지? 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거죠. 확실히 근육 표현이나 선명도는 신작이 구작을 압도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나 느낌으로 봤을 때는 이 신작이 구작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건 물론 제 개인적인 취향이고 의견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 분들도 물론 많이 계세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포이즌 아이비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구작에 대한 포이즌 아이비가 인기가 좋았기에 신작도 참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요. 제가 받아본 신작 포이즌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잘 나왔지만은 그래도 구작에 비해서는 약간 포스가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